자, 유형 6번부터 우리가 본격적인 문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이런 함수가 있는데, 자, 그 전에 우리가 정리부터 하자. 자, 식을 우리가 무리함수를 하기 위해서 정리를 한번 합시다. 어떻게 풀어낼까요? 첫 번째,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렇죠. 표준형으로 고친다. 표준형으로 고친다. 자, 두 번째 어떻게 하실 겁니까? 기본 형태의 그래프 개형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여기에 바로 정의역과 치역이 나오는데, 우리 여기 그 정의역, 치역에 평행이동한 것만 갖다 붙이면 이제 평행이동한 것에 정의역과 치역도 바로 나올 수 있다. 자, 그걸 염두에 두면서 이제 이 모습이 나왔어. 어떻게 한다고? 표준형 고친다. 자, 첫 번째 표준형 고친다. 발음이 이상하지만 그거는 이해해 주시라고 제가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표준형 고친다. 자, 그러면 이것의 기본 형태를 한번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루트 2x가 되죠? 그럼 기본 형태는 어떤 거냐면 x 양수고 y는 음수가 되겠습니다. X는 양수고 y는 음수가 되는 4, 4분면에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X는 양수고 y는 음수다. 이렇게 정의역, 치역을 구하게 됐죠. 기본 그래프의 정의역, 치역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자, 얘는 마이너스 2, a만큼 평행이동한 거거든. 자, 마이너스 2 여기 써주고 a 여기다 써주기만 하면 된다니까. 원래 기본 그래프에서 정의역, 치역에다가 평행이동한 것을 그대로 갖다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한번 비교해 봅시다. 여기까지 해서 끝났어요. 자, 정의역이 이거래. X는 b보다 b 이상이래. 자, 그러면 b 마이너스 2 바로 나왔죠? 물론 여러분들이 더 쉬운 방법이 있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역은 3 이하다. 자, A3 바로 비교하여서 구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A 플러스 B이기 때문에 1이라고 해주셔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6-1번을 갑시다. 먼저 뭐부터 한다고? 표준형부터 고쳐준다. 표준형부터 고쳐준다. 자, 마이너스 3하고 x로 되는데, 자, 여기 좀 어렵죠? 문자가 있으니까 조금 어렵지? 그러면 일단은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야겠네. 그쵸? 그리고 자, 3 없애려면 3분의 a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검토를 해보세요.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3분의 a랑 곱해서 플러스 플러스 되고 a, 오, 그럼 맞았어. 나 잘 고친 거 맞아. 됐어. 자, 넘어갑시다.
자, 이 녀석을 그 다음 두 번째 뭐 한다? 기본 형태를 한번 알아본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x가 기본 형태가 되겠죠? 자, 이 녀석은 얼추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음수네요. X 이렇게. 자, 여기 y도 음수네요. 자, 음수 음수 어딥니까? 3, 4분면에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바로바로 나오는 것은 개념 3번에서 제가 정말 열심히 성의를 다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녀석이 양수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3x가 양수여야 되니까 x는 음수일 수밖에 없다. 정의역은 음수다. 자, 이것이 바로 안 나오신 분들은 개념 3번으로 돌아가서 거기서부터 연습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3, 4분면이란 거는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거기다가 얘가 x는 3분의 a만큼 y는 b만큼 이동하죠? 어떻게 해달라고? 여기다 그대로 써주라고. 이렇게. 원래 기본 형태 정의역과 치역에다가 그대로 써주기만 하면 된다고. 그럼 이게 지금 평행이동한 녀석의 정의역과 치역이 됩니다. 여기 있네요. 정의역 x는 3 이하, 치역은 y는 1 이하. 이제 이 두 녀석을 어떻게 한다? 매칭만 시켜주면 된다. 이렇게 얘는 다른 색으로 해야지. 자, 이렇게 매칭만 해주면 된다. 그래서 정답은 여기는 B1 바로 나오고 여기는 3분의 A가 3이니까 A가 9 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A 곱하기 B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9, 정답은 3번. 자, 유형 7번. 이번엔 기본꼴부터 나왔네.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얼른 이제 써보자. 자, 손을 빠르게 하는 게 수학의 첫 번째입니다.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면 함수 이거의 그래프와 일치하게 된다. 자, A, B, C 구해라. 오, 이거는 전개만 하면 되겠네요. 찍, 찍 이렇게. 그래서 전개 한번 해봅시다. 2x-6 플러스 2가 되어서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매칭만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리끼리 매칭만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A는 2, B는 마이너스 6, C는 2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정답이죠. 자, 다 더해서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정답은 2번. 자, 7-1번 이 그래프 나오면 우리가 자동적으로 몸이 어떻게 해야 된다? 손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지. 표준형으로 고치려고 몸이 자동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자, x 마이너스 2 한 다음에 어떻게 했더라? 다시 검토해보라고. 전개해서 얘가 나오는지 검토하시라고. 자, 이런 작업들은 이미 2차 함수에서 완전 제곱꼴 바꿀 때 여러분들이 연습을 했던 작업입니다. 맞죠? 자, 이거 맞았어. 잘 했어. 내가 잘 고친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넘어갑시다.
X축 방향으로 A? 이 평행이동한 것을 다시 평행이동하래. 그래. 좋아. 알았어. 평행이동 다시 해볼게. 자, 아이고. Y는 붙었어야지. 자, 평행이동 해볼게요. Y는 마이너스, 자, 이 녀석이 X는 A만큼 이동하되, 그러면 x-2에서 A만큼 다시 이동하니까 빼기 2를 써줘야겠죠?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래. 그럼 사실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B 해주면 되거든? 근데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죠. 플러스 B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짠, 지울게요. 자, 이렇게. 이것도 여러 번 연습하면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처음이니까 천천히 정확하게 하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그래프랑 일치한데 일치한 거 옆에다가 대볼까? 자, 마이너스. 아유, 책상에 손을 부딪혔어요. 아야, 아파. 자, 이렇게 어? 아, 아니구나. 이걸 정리를 하지 말고, 자, 책상에 손을 부딪혀서 아파서 정신이 잠깐 나갔네요. 자, 여기 일치한 거를 그대로 여기다 써주기로 했죠? 그래서 비교하기로 했죠? 어허허. 마이너스 3x, 얘도 이제 표준형을 고쳐줘야지. 마이너스 4 하면 우리가 다시 전개. 자신 없으니까 다시 전개 얼른. 전개는 빠르잖아. 마이너스 3x 플러스 12. 맞아. 맞아. 잘 전개했어. 자, 얘를 지워줍시다. 다시. 자, 그러면 이제 위치만 비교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랑 여기랑 비교하고 여기랑 여기랑 비교해주면 이제 되겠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4다. 이렇게만 이제 해주시면 돼요. 자리 매칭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a가 오른쪽으로 가서 마이너스를 떼버리고, 자, 이 마이너스 4가 왼쪽으로 오면서 플러스로 바꿔줍시다. 그리고 b는 3. 자, 이번에는 a 플러스 b가 정답이 되니까 5라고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순서 먼저 기억을 합시다. 자, 첫 번째 표준형 고치려고 덤벼듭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다? 원래 기본 개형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원래 그래프 기본 개형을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거기에 나온 정의역과 치역에, 자, 평행이동한 녀석 숫자만 탁탁 넣어주시면 평행이동한 정의역과 치역이 나온다. 자, 이거 주의해 주시고 지금은 아주 기초적인 작업을 했습니다. 뒤에 있는 문제 푸시고 관련된 연습 문제들 풀어보신 다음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